nonblank 공홈에서 드디어 블프 세일이 시작됐습니다. 기본 10% 할인에 최대 30% 추가 할인 쿠폰까지 발급 중. 괜찮은 아이템 딱 3개 추천드릴 테니 품절되기 전 빨리 구매하세요. 먼저 패딩으로 빠르게 겨울 준비하세요. 볼륨감 있는 오버한 실루엣과 crop한 기장감으로 트렌디하게 착용할 수 있고 덕다운 충전재에 크기감 있는 neck과 후드가 달려있어 보온성도 좋아요. 후드 탈부착이 가능해 다양한 스타일로도 연출 가능. 이렇게 힙한 패딩이 할인 최대로 들어가 18만원대에 판매 중입니다. 흔한 ombre 셔츠가 질리셨다면 이 제품을 주목하세요. washing 가공된 색감과 패턴이 빈티지한 무드를 잘 살려주고 미니멀한 가슴 포켓과 밑단 실밥 디테일로 unique함을 더해주었습니다. 자연스럽게 떨어지는 loose fit 실루엣이라 편안하게 착용 가능. 정가 14만 9천원에 할인 들어가 10만원대에 판매 중. 마지막은 로빈 라운드 니트. 짜임이 들어간 로빈 원사의 컬러 섬유들이 알갱이처럼 박혀있어 착용만 해도 코디 포인트가 되어줍니다. hairy하고 포근한 질감 연출로 요즘 같은 날씨에 딱 입기 좋고 신축성도 있어 착용감도 좋아요. 여유있는 loose fit 실루엣이라 와이드 팬츠와 매치가 찰떡. 할인 다 먹여서 93,000원에 구매할 수 있습니다.